밥을 먹은 여자는
어? 돈을 안 가져왔네. 저기요.
부르셨어요?
얼마죠?
총 15만 원입니다.
이거 어쩌죠? 친구들은 다 갖고 저는 지갑이랑 휴대폰을 깜빡하고 안 가져왔네요. 미안한데 외상으로 해줄 수 있어요? 저 여기 사장님하고도 잘 아는데.
아, 저는 며칠 전에 들어온 알바생이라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요.
그럼 사장님 좀 불러주실래요?
사장님이 지금 외부 일정 때문에 나가셨는데.
그럼 어쩌죠? 제가 여기 자주 오고 이 근처에 살거든요.
일단은 제가 대신 계산할 테니 집에 다녀오시면 그때 주세요.
고마워요, 진짜. 바로 집 갔다가 돈 가지고 올게요.
착한 알바는 돈을 대신 계산해주는데요.
안녕히 가세요, 손님.
그런데 그 다음날
지니 씨? 아직 오픈 전인데요?
사장님, 제가 어제 여기서 밥 먹고 계산을 못했어요. 그런데 새로운 알바생이 대신 계산을 해줘서 그거 갚으러 왔어요. 그 친구는 어딨죠?
아, 그 친구요. 아까 급하게 전화 받고 나가던데요. 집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.
그래요? 그럼 주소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? 제가 직접 찾아가서 돈 드리고 싶은데.
잠시만요.
주소를 받고 알바를 찾아가는데
여기 계셨네요. 돈 갚으러 왔어요.
아, 어제 그 손님?
식당에 갔는데 없다고 해서 물어 찾아왔어요.
어쩌죠? 제가 정말 급해서요.
네? 무슨 일 있어요?
저희 할머니가 쓰러지셔서 지금 병원비 마련하러 가는 중이에요. 저 진짜 급해서 먼저 가볼게요.
병원비가 얼마나 필요한데요?
당장 300만 원이 필요해요.
300이요? 듣기론 대학가 졸업했다던데 그 돈을 어디서 빌리려고요? 부모님은요?
저 고아예요. 할머니가 쓰레기통 옆에서 있는 절 주워서 지금까지 키워주셨어요. 제게 하나뿐인 가족이라 어떻게든 할머니 수술비 마련해야 돼요.
그런 사연이 있었군요. 그럼 그 수술비 제가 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300만 원 천천히 갚아도 돼요.
아니에요. 이건 못 받아요. 서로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큰 돈을 빌려요.
그럼 어제는 왜 잘 알지도 못하는 제 밥값을 내줬죠?
그건 15만 원이고 이건 300만 원이잖아요.
액수를 떠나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같은 거예요. 할머니 살리고 싶죠?
그야 당연하죠.
그럼 받아요. 나중에 천천히 갚으면 돼요.
정말 감사합니다. 꼭 갚을게요.
그래요. 할머니 어느 병원이죠?
시립병원이요.
병원까지 태워줄게요.
정말 다행입니다. 작은 도움이 큰 복으로 돌아왔네요.